안녕하세요, 잠팅보이입니다. 그동안 여러 문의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요청이 들어왔던 12홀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Bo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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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y.
일단 지금은 골드패스가 나왔기 때문에 골드패스를 구입한 유저와 구입하지 않은 유저 이렇게 따로따로 설명을 드리는 게 좋겠네요. 골드패스를 구입하지 않은 유저들의 키우는 순서입니다. 첫 번째는 연구소고요. 두 번째는 엘릭 저장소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집합소, 그리고 네 번째는 골드 저장소, 그리고 다섯 번째는 클랜성, 그리고 여섯 번째 작업장, 일곱 번째는 다크 엘릭서 정제소고요. 그리고 여덟 번째는 이제 방어타워들입니다. 방어타워 빌드는 제가 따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마지막으로 골드랑 엘릭 정제소입니다. 이 순서대로 골드패스 구입하지 않은 분들은 키워주시면 되시고, 골드패스를 구입한 유저들 중에서 20% 할인이 붙은 그런 유저들의 빌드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연구소는 똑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바로 그냥 클랜성으로 들어갑니다. 그 다음 바로 집합소 4개 들어가고요. 바로 작업장 올려주시면 되십니다. 그 다음 다크 엘릭서 정제소고요. 그리고 골드 저장소, 그리고 엘릭 저장소, 네, 그 다음은 방어타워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광이랑 엘릭서 정제소입니다. 네, 이런 순서대로 일단은 건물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되십니다. 두 번째, 영웅 업그레이드인데요. 영웅은 전부 다 솔직히 다 중요해요. 다 중요한데 이것도 우선순위가 있어요. 워든이 제일 첫 번째고요. 그 다음 퀸이고요. 그 다음 킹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워든만 다 올리고 퀸 그 다음 올리고 그 다음 킹을 올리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방어타워를 올리기 전에 영웅 3마리에 장인 3개를 투자를 하시는 게 좋으십니다. 그래야지 조금 더 빠르게 성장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, 드디어 이제 방어타워 올리는 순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방어타워는 12홀 올라오는 그 순간부터 워웨이트가 11월 풀방크 워웨이트가 돼버리기 때문에 12월에서 워웨이트를 생각하는 방어 업그레이드 순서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강력한 방어타워들부터 먼저 짓는 걸 추천을 좀 드릴게요. 자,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. 자, 홀, 기가테슬라 5렙까지는 만들어 주셔야 되시고요. 독수리 타워, 그리고 인페르노 타워, 대형 석궁, 그리고 대공포, 법사 타워, 그리고 이 숨겨져 있는 내전 타워와 점핑 트랩, 폭탄, 대형 폭탄, 대공지뢰, 이런 트랩들 있잖아요. 이런 트랩들을 빠르게 올려주시면 되십니다. 그 다음 바람 방출기 올려주시면 되시고요. 그 다음 폭탄 타워 올려주시면 되시고요. 그 다음 이제 아처 타워 올리고, 그 다음 대포 올리고, 그 다음 박격입니다. 이 순서를 지정한 이유는 일단 홀이 가장 강력한 방어 타워이기 때문에 홀 기가 테슬라 5렙까지 설명을 드린 거고요. 독수리 타워나 인페르노 타워, 대형 석궁까지는 무난하겠죠. 그 다음 바로 대공포로 넘어오는 이유가 이제 라벌이라든지 이런 공중 방어를 좀 더 강력하게 하기 위해서 대공포를 넣은 거고요.
그 다음에 이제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는 법사 타워, 그 다음 이제 트랩들에 의해 가지고 배치에 따라서 완파율이 좀 낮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순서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원하시는 대로 올리면 되는데 복제 라벌이라든지 뭐 드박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바람 방출기를 먼저 넣었고요. 그 다음에 호그나 광부 때문에 폭탄 타워를 그 다음으로 넣었습니다. 그리고 아처 타워, 대포, 박격포, 마지막 장벽. 장벽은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게 낫겠죠. 지어야 될 게 많으니까요. 네, 여기까지가 방어 업그레이드 순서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죠. 이제 유닛 업그레이드 순서인데요. 12홀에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유닛이랑 마법 짤막하게 한번 띄워드릴게요. 엄청나게 많아요. 뭐 자이언트부터 시작해서 시즈 머신까지 있기 때문에 이 많은 거를 그냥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하면은 진짜 한 세월입니다. 그래서 자기에 맞는, 자기가 주로 사용하는 그런 조합을 먼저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한번 뽑아봤는데 12홀 조합 엄청 많아요. 페볼도 있고 라벌도 있고 호그도 있고 광부도 있고 일렉트로 드래곤도 있고 드박 조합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6가지 빌드를 다 따로 제가 한번 뽑아봤습니다. 자, 우선 페볼 유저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. 페볼이라 하면은 퀸일 페볼 마나 퀸일 페볼 박이나 아니면 퀸일 페볼이나 퀸일 페볼 벌이나 뭐 이런 다양한 그걸 뭉텅이로 묶어가지고 그냥 업그레이드 순서를 알려드리는 겁니다. 첫 번째는 페카고요. 그 다음 볼러, 분노마법, 얼음마법, 박지마법, 벌룬, 베이비 드래곤, 독마법, 아이스골렘, 법사, 마녀, 자이언트, 일렉트로 드래곤, 미니언, 해골 돌격병, 나머지는 알아서 올리시면 되십니다. 여기까지가 제가 봤을 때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라벌 유저입니다. 라벌도 다양해요. 뭐 퀸일 라벌도 있고 뭐 복제 라벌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다 그냥 포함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벌룬이고요. 분노마법, 얼음마법, 독마법, 해골마법, 라바운드, 해골 돌격병, 베이비 드래곤, 일렉트로 드래곤, 법사, 볼러, 미니언, 페카, 자이언트, 발키리, 아이스골렘 요렇게까지 올리고 나머지는 알아서 올려주시면 되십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는 이제 호그 유저인데요. 호그도 다양해요. 뭐 퀸일 호그도 있고 아니면은 페볼 호그도 있고 여러 가지 호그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다 포함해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첫 번째는 호그라이더, 두 번째 볼러, 법사, 분노마법, 독마법, 페카, 벌룬, 베이비 드래곤, 얼음마법, 해골마법, 자이언트, 광부, 미니언, 일렉트로 드래곤, 그리고 나머지는 알아서 올려주시면 되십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는 광부 유저인데요. 광부 유저도 다양하죠. 네, 올광부도 있고 뭐 퀸일 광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광부고요.
그 다음 분노마법, 독마법, 얼음마법, Balloon, 법사, Baby Dragon, Giant, Bowler, 해골 돌격병, Minion, Electro Dragon, 페카, Hog Rider, 그리고 나머지는 알아서 올려주시면 되십니다. 자, 그리고 다섯 번째인데요. 예, Electro Dragon입니다. 첫 번째는 Electro Dragon, Balloon, 분노마법, 얼음마법, 독마법, Minion, 해골 돌격병, Baby Dragon, 박쥐마법, 법사, Giant, Ice Golem, Bowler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알아서 올려주시면 되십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드방 유저의 업그레이드 순서인데요. 첫 번째는 박쥐마법이고요. 그 다음 Balloon, Dragon, 분노마법, 얼음마법, 독마법, Ice Golem, Baby Dragon, Bowler, 해골 돌격병, Giant, 법사, Minion, Electro Dragon, 그리고 나머지는 알아서 올려주시면 되십니다. 자, 여기서 제가 Siege Machine에 대해서 설명을 좀 안 드리는 이유가, 보통 이제 그 clan들이 10레벨만 넣으면은 지원해주는 유닛 레벨에 2레벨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Siege Machine 1레벨이라도 그냥 지원을 해주면은 상대편한테는 만렙 Siege Machine을 지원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먼저 올려라 이렇게 말씀을 전혀 안 드리고요. 이거는 나중에 그냥 시간 나실 때 그때 올리셔도 늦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 업그레이드 순서에 대해서 호불호가 갈릴 건데요. 퀸일 라벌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build가 다를 수가 있겠죠? 그리고 만약에 복제 라벌을 사용하시는, 일봉 라벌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build가 달라집니다. 하지만 다 포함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저 테두리 안에서 순서를 변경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이 업그레이드 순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저렇게 올리면 조금 더 원활하게 사용하겠다 싶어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 참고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. 와, 업그레이드 해야 될 거 엄청 많죠? 12홀 오면은. 그래서 웬만하면은 골드패스 구입하시는 게 업그레이드 연구 시간도 줄어들고 그리고 비용도 줄어들고 하기 때문에 골드패스는 12월에서는 구매를 하면서 키우는 게 조금 더 빠른 성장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들 해주시길 바랍니다. 키우는 방법이 막막하다고 생각하셨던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죠.